독도를 잃으면 바다도 에너지도 방어선도 잃게 됩니다. 독도가 왜 중요한지 그 이유 세 가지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독도를 차지하면 바다의 주인이 바뀝니다. 독도는 한국과 일본의 배타적 경제 수역을 결정하는 핵심 포인트. 일본이 독도를 차지하면 해양 영토가 200해리까지 확장됩니다. 게다가 동해를 감시할 수 있는 군사 요충지 역할까지 할 수 있죠. 단순한 영토 문제가 아니라 해양 패권을 둘러싼 치열한 경쟁입니다. 두 번째, 독도 해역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어장입니다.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곳이라 수산자원이 엄청납니다. 오징어, 명태, 대게, 그리고 일본도 귀하게 탐내는 독도새우까지. 이 바다를 뺏기면 어장도 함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독도 해저에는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메탄하이드레이트, 불타는 얼음이라 불리는 차세대 에너지죠. 현재 6억 톤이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며 엄청난 경제적 가치를 가집니다. 하지만 개발 기술이 부족한 지금 독도를 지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전략적으로 중요한 위치, 풍부한 해양 자원, 그리고 엄청난 에너지원까지. 여러분이라면 이 땅을 어떻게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